세미클 주방 철제 다용도 슬라이딩 수납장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특히 화이트 계열 색상이 깔끔함을 더해주고 공간 활용도 정말 뛰어나답니다. 인출식 선반이 있어서 작은 소품들도 쉽게 정리할 수 있고 한 개의 서랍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바퀴가 없지만 그만큼 안정감이 느껴져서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답니다. 깔끔하고 실용적인 수납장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마츠리센 철제 슬라이드 수납함이에요. 이 화이트 컬러의 수납함은 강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죠. 특히 슬라이드 형식이라 사용하기 편리하고 수납 공간이 넉넉해 다양한 물건을 정리하기에 딱이에요. 설치도 간편해서 손잡이만 나사로 조립하면 끝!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감도 느낄 수 있답니다. 제품을 사용해보니 주방이나 화장대 위가 훨씬 깔끔해졌어요. 정리가 어려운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나인홈 철제 슬림 슬라이드 수납장 S인데요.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. 강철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자투리 공간에도 쉽게 배치할 수 있어요. 조리 도구나 양념통을 정리하기에 완벽하며 이동이 편리한 바퀴가 달려있어 청소할 때도 너무 간편해요. 무엇보다 조립이 쉽고 부드러운 슬라이딩 도어가 매력적이에요. 다만 무거운 물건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자투리 공간을 활용하고 싶다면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